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글로벌 기업 지쿱에서 사업하고 있는 한석헌입니다. 오늘은 유지 조건에 관해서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보너스를 받기 위한 이 유지 조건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 부분을 우리 몇몇 회사의 사장님들 모습을 보니까 그냥 비밀스럽게 넘어가세요. 그리고 그냥 건너뛰어버리신다든지. 그래서 왜 그렇게 자세하게 얘기를 안 해주셨어요? 이렇게 제가 물어보니까 어차피 한두 달 지나면 알게 될 건데 그걸 굳이 처음부터 얘기하면 어, 사업 동참을 안 한대요. 그리고 패키지 결제를 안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어, 그 방법은 올바른 방법이 아닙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서 동참을 시킨 다음에 나중에 유지 조건을 얘기하시면은 그거는 좀 이제 잘못된 방법이고요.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사기치는 거죠. 어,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 처음에 동참하기 전에 패키지를 결제하기 전에 유지 조건에 관해서 어, 상세하게 자세하게 얘기를 해주시는 것이 올바른 사업 방법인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은 뭐 가게를 하나 오픈하려고 하는데요. 이제 그 세입자에게 이제 월세를, 가게세를 되게 조금인 것처럼 설명해 놓고 한두 달 후에 가게세를 이제 세입자는 뭐 한 오십만 원이구나 이렇게 대충 얘기 듣고 이제 장사를 시작했는데 갑자기 백만 원, 이백만 원, 삼백만 원의 가게세를 내라고 해버리면 이제 세입자 입장에서는 이제 뭐 충격을 받을 수밖에 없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 사업도 이 유지는 어떻게 보면 이제 창업하는 우리 사장님들의 가게세와 같은 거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자세하게 얘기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부분 비밀스럽게 넘어가면 안 됩니다. 네. 먼저 지쿱의 유지 조건 말씀드리겠습니다. 지쿱은 이제 본인이 구매한 금액, 그리고 일대 파트너가 구입한 금액, 그리고 일대 소비자가 구입한 금액 합쳐서 십만 원, 많게는 십일만 원이면은 오십 비브이가 되면서 유지가 해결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보너스를 다 받을 수 있는 조건도 되고요. 그리고 모든 승급을 할 수 있는 조건이기도 합니다. 예. 전 직급이 다 동일하게 십에서 십일만 원이면은 유지가 해결됩니다. 근데 그 특징이 있다면 내 일대 파트너와 소비자들 합쳐서 십만 원이라는 것이 특징이죠. 그래서 이제 파트너가 이제 한두 명 계신 분들은 파트너분께서 예를 들어서 제품을 뭐 일, 이십만 원을 구입을 했다. 그러면은 나의 유지는 자동으로 해결됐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좀 난이도를 좀 낮췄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지쿱의 유지를 말씀드렸고, 두 번째로 교원 더오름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일단 본인이 십에서 한 십오, 육만 원 정도를 구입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브론즈 이상, 브론즈 이상은 이제 이백만 원, 이백만 원의 매출이 나온 직급자를 브론즈 이상이라고 하는데요. 브론즈 이상 시부터는 나뿐만이 아니라 직추천 두 명 이상이 유지를 해야 됩니다.
직추천을 반드시 두 명 이상을 만들어야 되고, 그분들이 유지를 사 주마다 계속적으로 했을 때 내가 보너스를 받을 수 있는 것이 어, 교원 더오름의 유지 방법입니다. 나와 총 두 명, 총 세 명이 이제 십에서 십오, 육만 원 정도를 구입을 했을 때 유지가 해결됩니다. 총 세 명. 이 중에 한 명이라도 하다가 그만두면은 빨리 내가 그분으로 로그인해서 들어가서 제품을 이제 십에서 십오만 원 구입을 해야 보너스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승급 보너스도 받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승급도 할 수 있고요. 승급의 조건이기도 합니다. 물론 다이아몬드 이상이 되면은 직추천 네 명이 필요하고요. 또 추천 계보도 안에서 뭐 적게는 사천만 원부터 많게는 한 육억 정도의 매출이 발생을 해야 되는 그런 조건이 또 따로 있기는 있습니다. 하지만은 이제 기본적으로 교원 더오름의 유지 방법은 나 포함해서 두 명 이상이 유지를 해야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로 시크릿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시크릿은 이제 qualified 자격을 충족해야 되는데요. 이게 이제 무슨 얘기냐면요. 내가 십에서 십육만 원, 이제 제품 가짓수가 별로 없기 때문에 교원 더오름도 그렇고 시크릿도 그렇고 십만 원은 어렵고 한 십육, 칠만 원 정도를 구입했을 때 유지를 만족시킬 수가 있습니다. 제품 가짓수가 별로 없기 때문에. 제품 가짓수가 많으면은 내가 십만 원 가지고도 유지 점수를 해결할 수가 있는데요. 근데 이제 아직은 이제 가짓수가 없기 때문에 한 십육, 칠만 원 정도 구입을 해야 되고, 그리고 양쪽에 한 명 이상이 직추천자가 유지를 해야 됩니다. 네, 교원 더오름하고 비슷하죠? 양쪽에 한 명 이상 직추천이 유지를 해야 된다. 약 십육, 칠만 원 정도를 구입했을 때 이 트라이앵글 삼각형 구도가 맞았을 때 보너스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한 명이라도 유지를 하다가 중단됐을 경우에는 빨리 대신 내가 구입을 하거나 아니면 가족으로 등록을 시켜서 가족, 어, 회원번호로 구입을 하거나 뭐 그런 식으로 빨리 대처를 해야 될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또 뉴스킨 말씀드릴게요. 뉴스킨은 개인 유지 팔십만 원, 그룹 유지 이백팔십만 원. 개인 유지란 내 개인 회원번호로 팔십만 원 정도의 어떤 소비, 판매가 이루어져야 되고요. 뭐 가족들, 친척들까지 다 써야 되겠네요. 그리고 소비자 군단, 오십 명 이상의 소비자를 관리해서 만들어 가지고 이번 달에도 이백팔십만 원 이상의 판매 실적이 있어야만이 유지가 해결됩니다. 팔십만 원, 이백팔십만 원 이 두 가지를 동시에 매달 유지했을 때 보너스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보너스를 놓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예를 들어서 팔십만 원 개인 유지는 했는데 이백팔십만 원 소비자 유지, 그룹 유지를 못했어요. 뭐 예를 들어서 이백만 원만 하고 팔십만 원을 못했습니다. 그러면 받을 수 있는 보너스는 내가 이번 달에 삼백만 원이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팔십만 원 어떻게 해야 되죠? 그냥 삼백만 원 버릴까요?
팔십만 원을 내가 빨리 월 말까지 구입하고 삼백만 원 보너스를 받는 게 낫겠죠? 아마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일 겁니다. 그래서 이제 월 말이 되면 이제 삼성동 뉴스킨 그 본사에서 제품을 구입하기 위해서 줄을 굉장히 길게 서 있어요. 그 모습이 이제 연출이 되는데요. 월 말마다 연출이 됩니다. 그래서 몇십만 원, 저, 많게는 뭐 몇백만 원의 제품을 이렇게 구입을 하는 그런 이제 모습이 있습니다. 그래서 유지 조건이 조금 난이도가 높다고 볼 수가 있죠. 이것을 매달 유지했을 때 대리점이 될 수가 있고요. 물론 처음에는 삼 개월 동안 유지해도 대리점으로서 보너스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사 개월 차부터 대리점 자격을 인정을 해줍니다. 삼 개월은 기본적으로 유지하고 사 개월 차부터. 네. 그래서 보너스를 받을 수 있는 조건을 말씀드렸고, 음, 기간이 지나면 사업을 하면 할수록 통장에 돈이 쌓여야 되는데 자칫하면은 제품이 쌓일 수가 있는 그런, 음, 좀 주의사항이 좀 있습니다. 예, 뭐 자칫하면 뭐 창고를 하나 좀 마련을 해야 될 수도 있겠는데요. 예, 난이도가 굉장히 높다고 볼 수가 있죠. 구십 년대에 만들어진 이제 유지고 보상이다 보니까 난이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예, 이 부분 정확하게 체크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네 번째 유사나를 보겠습니다. 미국 기업이고요. 이천삼 년도에 이제 한국에 들어와서 이제 사업을 하고 있고, 이제 구십, 천구백구십 년대 창립된 미국 회사입니다. 건강식품을 다루고 있는데요. 약간 좀 고가다 보니까 재구매율이 조금 어려운데 약간 좀 비쌉니다. 요즘에는 또 최저가를 워낙 트렌드가 되어 있어가지고, 어, 진입 방법은 두 가지예요. 처음에 오십만 원 제품 구입하고 사 주에 이십만 원씩 유지하는 방법, 그리고 처음에 백만 원을 구입하고 사 주에 사십만 원을 유지하는 방법, 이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이 백만 원 구입하고 사십만 원을 유지하면은 보너스를 두 배를 줍니다. 어떤 거 하시겠어요? 우리 사장님 같은 경우는? 아마 백만 원 구입하고 사십만 원 유지를, 어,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만 또 설명하는 분들도 많아요. 첫 번째는 아예 설명도 안 해버리더라고요. 뭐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요. 예, 그래서 이십만 원 또는 사십만 원 사 주에 유지하는 조건이고요. 다섯 번째 ACN 말씀드릴게요. 미국 기업이고요. 한국에 들어온 지는 이천십일 년도에 들어왔고, 약 미국에서 지금 이십오 년 정도 지금 역사를 가지고 있는 이제 통신가입자를 모집하는 그런 네트워크 회사고요. 그리고 건강식품과 화장품이 좀 있는데 약간 좀 고가, 비싸죠. 그래가지고 좀 재구매가 굉장히 율이 낮은 그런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매출이 지금 이천십육 년도부터 엄청나게 떨어지고 있고, 지금 십 위 안에 들어 있었는데 십 위권 밖으로 거의 뭐 이십 몇 등까지 갈 수 있을 것 같은 어떤 수준으로 매출이 빠른 속도로 떨어지고 있습니다. 굉장히 좀 안타까운데요. 유지하는 방법은 핸드폰 가입자 스무 명을 유지해야 됩니다. 이 스무 명을 매달 유지해야 되는데, 문제는 뭐냐면은 이탈률이 너무 많아요. 이 스무 명의 가입자가 그대로 계속 이 알뜰폰 고객으로 남아 있어줬으면 좋겠는데 삼 개월, 육 개월 안에 이탈을 해버립니다. 핸드폰 단말기 바꿀 때 이탈하고, 요금이 비싸다고 이탈하고, 불편하다고 이탈하고, 그리고 중요한 것은 그 할인 멤버십 카드가 없어요. 이 알뜰폰 고-, 고객들에게는. 어, 플래시 모바일 이제 가입자를 모집하는 건데 그 할인해주는 그 멤버십 카드가 없다 보니까 그냥 에스케이, 케이티, 엘지로 그냥 넘어가 버립니다. 그래서 예의상 처음에 어, 가입만 해주고 삼 개월 지나면은 그냥 이탈해버려요. 그러다 보니까 이십 명을 유지하기가 너무나 어렵습니다. 그래서 스물다섯 명, 삼십 명은 가입자를 만들어야 되는데, 제가 이제 한 오백 명 정도 참석한 그런 ACN 설명회를 한번 참석을 했었어요. 거기서 이제 강사님이 오백 명들에게 이제 물어보더라고요. 여기서 열 명 이상 가입자 만드신 분 한번 손 한번 들어보세요 라고 하니까 몇 명 들을게요? 일곱 명 들더라고요. 일곱 명. 오백 명 중에서 일곱 명이 열 명을 만드셨더라고요. 사백구십삼 명은 몇 개월, 몇 년이 됐는데 열 명의 가입자를 못 만드신 분들이에요. 그만큼 열 명 가입자 만들기도 어렵다는 얘기처럼 저는 들리더라고요. 제가 한쪽 구석에 앉아가지고 충격을 받았어요. 예. 근데 이제 유지를 하려면 이십 명을 유지하고, 아니면 열 명 유지하고 제품 오십만 원을 매달 내가 소비를 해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에이씨에서는 모든 보너스를 다 받을 수 있는 유지 조건이 해결이 됩니다. 제품이 또 화장품 건강식품이 좀 너무 고가여 가지고 한 오십만 원, 최소한 오십만 원 정도는 소비를 해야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핸드폰 가입자 열 명 더하기 오십만 원, 아니면 핸드폰 가입자만 스무 명. 예, 여기까지 이제 유지에 관해서 말씀드렸고요. 이 시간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제 얘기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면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